막 종합게임, 아프리카에서 종합게임 하면 좀 그렇잖아.
도현아, 빤스 갈아입었어? 안 갈아입었으면 한 번만 더 보여주라. 또 보고 싶어.
아, 근데 나 빤스 그럴 줄 알았으면 좀 섹시한 거 입고 갈걸. 아, 난 빤스 보여줄 줄 몰랐어. 아, 무슨 회색을, 아, 좀 정열적인 빨간색 이런 거, 핑크색 이런 거 입고 갔어야 되는데. 아, 아쉽네.
아, 이 메시지 어떻게 타 이거?
이거 타고 와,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 못 올라가 도현아. 맥스쿠터야, 맥도날드 스쿠터야 이거 50cc짜리 도현아. 씨발 아무나 이다. 야, 밀어, 이거 밀어라.
밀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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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줄게.
야, 도현아 밀어라.
아, 빨리 와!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좀!
웃겨 죽을 것 같아.
알았어. 아, 스쿠터 타고 갈게.
웃겨서 죽을 것 같아.
그래, 알았어, 그냥.
웃겨서 죽을 것 같아, 씨. 아, 나 너무 웃겨, 씨.
와.
아니.
이걸 안 본 당신들이 너무, 너무, 너무 손해야. 너무 손해야. 그치. 스트레스 받는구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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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야! 야, 이게 왜 나와? 야, 이게 왜 나와? 에이. 난 네 표정이 모든 걸 말해줘 슬프게. 그래도 좋다고 기회를 달래도 나는 네 원래는 싫어요. 아, 이게 음이 안 맞아. 이게 음이 안 맞아. 내가 지금 음 설정을 안 해놔가지고 안 맞아, 이게. 아니, 이게 오토튠도 날 못 살리는 게 아니라 이게 이상하다니까, 지금? 내가 높게 불러보라고? 내가 뭐 잘못했는지 또 졌어. 맨날 져. 나는 왜 맨날 지는 거야?
들었나? 우차. 오, 킬각. 아, 이 새끼 죽여. 으아! 나이스. 반대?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마약을 획득하십시오? Oh shit!
이제부터 천재딜러 에이로 천재딜러 에이로 딜러 에이로
왜 쏴? 왜 쏴? 와, 어깨빵 했다고 쏘네. 미친 새끼들인가 진짜.
여기 애들 너무 많아요.
돈이 남아 돌아요. 정글 저 이제 안 먹을 거예요.
예, 저 조냐 200골드만 더 하면 이제 안 급해요.
이걸 왜 먹어 당신이! 당신이!
다야 없어요.
빼, 왜, 물면 안 돼, 물면 안 돼.
다야 없어요. 다야
텔 빠짐, 텔 빠짐, 아칼리.
낮이야 오늘에야 말한다. 영도 단가 내려라. 초당 100원은 에바지?
초당?
단가 내리기 조정 들어갑니까?
원래 초당 100원이 국룰 아니야?
아, 근데 이제 초당 100원 라인은 조금 위에 라인이고 <laughs> 죄송한데 그 조금 아래 라인은 라인에 맞게 단가를 좀
상품 50원 정도로 책정해야 되지.
반값 내고 갑니까? 반값에 내고 이거 계약하는 거예요.
반값에
방송에서 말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
여러분들 앞으로 민정이 방송 영도 단가 초당 50원 갑니다. 초당 50원 내고 성공했습니다.
일단 잠시만요. 저 컵라면 좀 물 좀 받고 올게요.
그냥 로아를 접어야 된다니까.
블리츠는 당신이 전설 중 신이 좋아하는 프로게이머가 있다면 그 선수의 조합을
그리고
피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근데 지금 안 돼. 자나테에다가 로아에다가 피파까지 하면 난리다.
뭐야, 너 도망하고 있었어? 아, 이 새끼 뽑혀하고 있는 거 봐. 야, 그리고 첫사랑 아니야. 그냥 전남친이야, 새끼야. 말 똑바로 해. 형 절대 화난 거 아니야.
아, 옛날에 러너 형 초대석에 나갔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러너 형이랑 존나 친하잖아.
러너 형 초대석에 옛날 아프리카 시절에 러너 형 초대석에 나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꽃빈 누나가 나보고 자꾸 자기 첫사랑을 닮았다고 하는 거야. 그렇게 말했었어. 그랬더니 나 근데 러너 형이랑 되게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러너 형 표정이 어? 그 알지? 그 진짜 난 거의 난생 태어나서 처음 보는 표정이었어 진짜. 약간 킬각인데? 약간 나 약간 스스로 느끼면서 이거 그냥 살기가 탁 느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존나. 그래서 제가 웬만해서는 꽃빈 누나랑 러너 형을 같이 안 봅니다. 예, 이렇게 딱 셋이 있을 때는 많이 있을 때나 보지 이렇게 셋이서는 그런 자리가 있으면 웬만하면 피해요 좀. 예. 그때 그 살기를 느껴가지고.
아니 그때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그 도현이한테 빡친 게 아니고 굳이 그 얘기를 안 해도 되는데 전 남친을 닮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상황이 나는 이제 왜 굳이 내 옆에서 그런 얘기를 하지? 아니 그래서 내가 다른 여자 스트리머 보고 내가 내 전 여친 닮았다 이러면서 <laughs> 이러면서 그랬으면 좋겠나? 이 생각 좀 들었지. 꽃빈님한테 살짝 빡친 거지 나 도현이한테 빡친 거 아니에요. 도현아 오해하지 마라. 근데 셋이는 안 봤으면 좋겠다. 따로 보자.
비누. 천연 비누.
아, 천연 비누.
바나나 차차. 그렇지 랄랄라랄라 차차.
아, 천연 비누.
고스트 뭐야 도현.
제승아 굳이 저런 채팅은 읽을 필요가 없어. 제승아? 제승아.
고스트님이 도현이 3cm.
제승아! 제승아 그런 거 읽으면 안 돼. 제승아 그런 거 읽으면 안 돼.
이거 우리 들킴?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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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이거 그냥 솔킬 딸까?
그래도 돼.
그냥 짤? 짤? 뭐야. 이제 미니언도 비슷하니까.
나 들어가 볼게.
그다음에 좀 마시는데? <laughs> 왜 둘이서 좀 마시는데 오늘 술만 괜찮아. 그들만의
도현이 보러 왔는데 웬 십거지 새끼 하나 앉아있냐.
얼굴이 면적이 한 0.5배가 됐는데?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나루토 사스케 싸움.
아, 도배하셔도 됩니다. 도배하셔도 됩니다.
진짜 세계관 최강자들의 그 찐따 같던 나루토가 맞나?
도배하셔도 돼요. 도배하셔도 돼요.
진짜 나루토는 전설이다.
진짜 옛날엔 맨날 나루토 봤는데 왕 같은 존재는 호카게 돼서 세계 최강 전설적인 영웅이 된 나루토 보면 진짜 내가 다 감격스럽고 나루토 노래부터 명장면까지 가슴을 울리는 장면이 뇌리에 있으면서 가슴이 웅장해진다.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왼손에는 100만 원, 오른손에는 1000만 원. 왼손에는 100만 원, 오른손에는 1000만 원.
아무튼 맥주 한 병에 사랑이.